안녕하십니까. 삼월 오일 오전 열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헌법상 제일 기관인 국민, 그 국민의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이 박찬종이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게 강력히 건의하고 요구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검찰에 대해서 신천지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을 지시한 것을 철회하십시오. 둘째로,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을 직무유기 또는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명하십시오. 그 이유는 박능후 장관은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중국인 한국 입국자에게서 크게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이 중국을 방문해서 들어올 때 바이러스를 묻혀서 들어오는 그것이 더 큰 문제라고 황당한 소리를 했는데, 좌우간 바이러스가 결정적으로 중국으로부터 들어온 사실을 인정하고도 거기에 대한 입국 조치 등 통제를 하지 않는 것은 주무장관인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명백한 직무유기 직권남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점을 검찰에 강력히 수사를 지시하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대해서도 직무유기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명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오늘 아침 현재로 구십육 개국이 한국으로부터 오는 입국자의 전면 통제 또는 입국 금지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국회에서 어제 강 장관은 방역 능력이 없는 나라의 투박한 조치다라고 이렇게 아주 몰아쳐서 입국 전면 조치를 하는 나라들을 비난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방역 능력이 훌륭해서, 방역 능력이 완벽해서 발원지인 중국으로부터 지금 무제한으로 들어오는 그 입국자를 통제 안 해도 이게 막아집니까? 지금 숫자를 가늠할 수 없는 확진 예정자가 늘려 있지 않습니까? 아비규환의 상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일차적으로 한국의, 한국 사람의 입국을 막는 그런 나라를 그런 식으로 비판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정신 차려서 최대 발원지인 중국 사람들의 입국에 대한 어떤 강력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 주무장관으로서 이를 외면하고 한가한 소리를 하고 있다. 이건 명백한 직무유기 또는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법무장관은 검찰의 수사를 명해야 됩니다.
넷째로는 추미애 장관 자신의 책임이 무엇인지를 나는 묻고자 합니다. 그대는 이월 십삼일 날 이렇게 얘기했죠. 확진자가 폭증하기 바로 직전에 우리나라는 모든 절차에 있어서 아주 유효하게 대처를 잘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수그러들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요. 그러니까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한 입국 제한 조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이게 수그러들었다, 이렇게 얘기했지요. 삼월 삼일 날 국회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사람들의 중국인이건 한국인이건 간에 입국 금지 또는 통제를 막지 않고도 우리가 이걸 견뎌낼 수 있는 것은 과학적이고 실용적이며 객관적인 조치라고 얘기를 했지요. 그래, 과학적이고 실용적이고 객관적인 조치로 중국으로부터 오는 바이러스를 막는 일련의 조치를 안 하고 이게 아비규환의 상태를 만든 출입국 관리 책임자로서 그대의 직무유기나 직권남용 혐의는 없습니까? 그대의 직권남용이나 직무유기 혐의는 없습니까? 다섯째로 법무장관, 외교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등이 대통령의 눈과 귀를 막았다. 그래, 대통령도 중국과 우리는 한 운명체다, 공동 운명체다. 그래서 그대들의 말을 믿고, 그리고 그대들과 청와대 보좌진들 그룹의 누군가의 잘못된 정보가 전달돼 가지고 대통령의 총명을 흐리게 해가지고 오늘날 아비규환의 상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청와대 참모그룹 중에 누군가가 그대들과 함께 공동으로 책임져야 할 사람이 나는 있다고 보는데 그 부분도 수사를 검찰에 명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추미애 장관, 왜 신천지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에 그렇게 집착하십니까? 질병관리본부도 압수수색에 효과가 없다고 했습니다. 압수수색 목적은 아마도 신자 명단일 것 같은데 그건 이미 다 공개했어요. 요 며칠 전에 일부 착오가 있었다. 어떤 훈련원의 청소년들 명단이 누락된 일인데 이것도 다 제공했다. 그리고 신천지 교회 신자들에 대한 전수조사도 지금 거의 끝나간다. 이런 단계에 압수수색을 하게 되면 오히려, 오히려 질병관리본부가 확진자를 판단하는데 혼란이 더 올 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선가 무슨 압력을 가했는지 어젯밤에, 어제 오후에 질병관리본부에 팩스가 날라왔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질병관리본부가 지금까지 태도를 바꿔가지고 검찰에 압수수색을 요청하라 하니까 아주 애매모호한 이 팩스가 한 장 전달됐다고 하면, 추 장관, 이 단계에서 압수수색의 실효성도 없고 의미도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 집착하는 것은 나는 단, 단언코 말하건대 이번 이 사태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의 책임을 어느 부분이라도 회피하고 면책당하기 위한 희생양으로 신천지 교회를 지목하고 검찰이 압수수색했어. 그렇게 해서 그 요란한 장면을 국민들을 보이고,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통하는 사건이 있고 안 통하는 사건이 있어요. 세월호 사건에는 그런 유형의 일이 통했지만은 이번에는 이 사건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대가 어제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압수수색 필요성을 강조하는 자료로서 리얼미터가 국민 오백 명을 상대로 조사한 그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팔십육 퍼센트가 압수수색에 찬동하고 있다. 그걸 자료로 내걸었습니다. 하필이면 관변 여론조사기관 가장 신뢰할 수 없는 리얼미터의 조사 결과를 가지고 좋아요. 그래. 팔십육 퍼센트. 또 하나의 다른 여론조사가 있지요. 중국으로부터 오는 중국 사람 입국을 전적으로 통제해야 된다. 청와대 게시판에까지 지금 국민청원 올라가고 있죠. 그건 몇 퍼센트입니까? 알아봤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 통계는 왜 국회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장관의 이중성 아닙니까? 장관 자신이 말했지요. 과학적, 실용적, 객관적, 전염병에 관한 것은 과학적인 판단을 해야지요. 여론조사를 갖고 판단할 일이 아니고, 이게 압수수색이 옳으냐 그러냐 이건 문제가 안 됩니다. 오히려 중국 사람들 입국을 금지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나는 더 과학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는 어, 육 일 전에 이월 이십구일 날 최초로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그 미 국무부는 한국의 대구 지역 방문자의 입국을 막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나라에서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나고 이걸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면 미국도 아마 세계 구십육 개 국가와 거의 비슷하게 한국인의 미국 입국 전체를 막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시간 문제라고 보는데 만일 그렇게 되면 어찌 되느냐? 우리나라는 큰일 나지. 완전 고립이 되고 뭐 외교 문제가 아니라 경제 문제 모든 점에 있어서 이게 대한민국은 아주 걷잡을 수 없는 깊은 수렁과 함정에 빠지는 결과가 올 것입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조속히 중국으로부터 입국자를 통제하지 않는 믿을 수 없는 한국이라는 이 인상부터 불식시키기 위해서 지금 당장 중국으로부터 입국자 전면 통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미국 등 우리 우방국가에도 어느 정도 신뢰를 계속 유지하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추미애 장관, 끝으로 한 말씀 보탭니다. 그대는 법무장관인 동시에 국무위원회입니다. 나라 전체 일을 보살펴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법무장관이지만은 대통령의 진실로 충성되게 하기 위해서는 잘못된 판단 자료만을 대통령에 보고해서는 안 됩니다. 좀 가슴 아프더라도, 듣기 거북하더라도, 좀 보기 싫더라도 정확한 자료를 올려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국무위원으로서 법무장관 추미애가 정권의 파수꾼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대는 오선 국회의원을 했고 잠재적으로 대통령 꿈도 가진 사람 아닙니까? 이 순간부터는 국민의 파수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빌어마지 않습니다.